저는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 대표입니다. 신약 성경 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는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믿습니까? 계시록 책의 예언이 이루어지면 그 성취된 실체를 보고 믿겠습니까? 아니면 핍박을 하겠습니까? 또 이루어진 것을 보면 그 뜻을 알겠습니까? 여러분, 계시록에 대해 무지하지 않습니까? 또 목사님들은 자기 생각대로 풀어 다른 뜻으로 설교하지 않았습니까? 오늘날 주께서 계시록을 이루셨다면 보고 아시겠습니까? 목사님들이 자기 성도들을 계시록도 모르는 바보 멍청이로 만들어 놓고 천국 간다고 하면 천국에 들어가는 것입니까? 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간다고 하였습니다. 목사님들, 계시록을 가감하지 않았습니까? 계시록을 가감한 교회 목사와 그 성도들은 천국에 못 들어갑니다. 사실이 이러함에도 목사들이 누구를 이단이라고 하는 것입니까? 참 이단은 계시록을 가감한 교회와 목사와 그 교인들입니다. 성경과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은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참 진리가 이 땅에 오기 전에는 거짓이 판을 쳤습니다. 하나, 오늘날 진리가 온 후 거짓은 설 자리가 없어졌습니다. 지금의 때는 진리로 하나가 되어야 할 때입니다. 지상 만민은 누구나 다 계시록을 가감했습니다. 아니라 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입니다. 계시록 성취 때는 재창조 때입니다. 계시록 육 장 후 칠 장 같이 말입니다. 계시록 성취 때는 누구나 다 낮아져 어린아이 같이 되어야 하고 다시 나야 하고 다시 창조되어야 합니다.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지고 새 하늘 새 땅으로 창조되어야 합니다. 새 시대는 새 것으로 창조되어야 함께 살 수가 있게 됩니다. 해서 하나님의 씨로 거듭나야 영생할 수 있습니다.